토마토 졸인 거 바짝 마늘 넣고 지금 <laughs> 고추는 남아서 위에다 잘라놓은 200도 해놓고 15분.
음, 얘, 얘 바르고.
아, 뜨거워. 오랜만에 피자다, 그지?
피자는 항상 나를 기쁘. 바질 색깔 이렇게 되는구나.
어. 사실은 이 소스에 내가 바질을 다 잘라서 넣어서 같이 졸였기 때문에 안 올려도 되는데 그냥 기분상 내본 거지. 이건 다 잘라서 너 것도 잘라줄게.
음,
보기에는 저래도 꽤 맛있어 이게. 그래서 난 맨밥하고도 되게 잘 먹고 바질을 되게 잘게 다져.
음,
그리고 소금을 조금 뿌린 다음에 이렇게 올리브유에 요거랑 같이 먹으면 되게 맛있어.
음, 맛있겠네.
음, 이렇게.
소금 간도 돼 있어?
소금이 조금 짭조름하게 간을 해야 맛있더라고.
음,
그래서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장아찌처럼 남는 거는 밥하고 같이 먹어봐 맛있어, 이거.
음, 음. 잘 먹을게.
음. 아, 여기서 커피 한번 맡으면 여기가 얘도 되게 이 나무들 엄청 튼튼하지.